허리 디스크로 고생 꽤나 했다는 미희 씨도 최근 양한방 통합치료를 시작했습니다. 아직 한창 나이, 수술까지 받을 만큼 통증이 심했다고 하는데요. 수술만 하면 괜찮을 줄 알았습니다.
허리 통증 때문에 집안일도 못할 정도예요. 수술하면 이제 통증이 없어질 줄 알았거든요. 꼭꼭 찌르는 듯한 그런 아픔이 계속 있었어요.
척추 뼈와 뼈 사이 튀어나온 디스크를 제거했지만 틀어진 골반이 끊임없이 신경을 눌러 통증을 유발하죠. 이미 약해질 대로 약해진 근육과 인대도 척추뼈를 제대로 받쳐주지 못합니다.
예.
통증은 이제 많이 없어요.
네네. 우리 그러면 볼게요. 자, 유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두면 다른 부위에서 재발하거나 나이 들어 협착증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잘하시네. 일단은 척추를 잡아주는 근육들이 여러 종류가 있지만 안쪽에서 뼈의 마디마디를 잡아주는 근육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흔히 속근육이라고 얘기도 하고 안정화 근육이라고 얘기도 하는 그런 조그마한 근육들을 먼저 잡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진행을 하게 되면 겉에서 우리가 활동할 때 쓰는 커다란 근육들을 강화시켜주는 방향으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됩니다.
힘들 때도 있어요. 제가 평소에 자세가 좀 안 발랐나 봐요. 예, 허리 주변에 이제 근육들이 힘이 좀 생기면서 허리가 조금 많이 편해진 것 같아요. 너무 편하고 좋아지고 있어요, 지금.
근육은 40세 이후에는 매년 전체 가지고 있는 근육량의 1%씩이 줄거든요. 근데 60세가 되면 거의 30%, 그다음에 80세를 넘어가게 되면 50% 이상 줄게 되어 있는데 점점점 노화가 진행될수록 근육량이 줄어들고 내 몸의 신체 변화는 커지겠죠. 그런 면에서 본다면 운동치료를 통해서 이 근육량을 얼마만큼 늘려주느냐가 앞으로 내 인생의 60대, 80대를 결정할 수도 있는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운동치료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할 수 있죠.
여기가 좀 아프시지?
예.
예. 여기 아픈 거는 이제 여기 근육이 긴장이 돼서 그런데 또 이렇게 베고 있으면 근육이 긴장이 쭉 풀어지면서 안 아파집니다.
예.
그렇게 이제 근육이 풀어지면서 조금 요대로 한 5분만 있으면 되거든요.
약해진 뼈와 신경을 보호하는 한약 처방을 기본으로 근육 내 혈류순환을 돕고 오장육부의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각종 한방치료도 병행됩니다.
잠깐 놀라지 마십시오. 예.
추나도 빼놓을 수 없죠. 말 그대로 밀고 당겨 통증 부위를 이완시키고 틀어진 척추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지금 매주 매주 좀 다르지만 지금 한 80까지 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걸을 때 전에는 많이 못 걸었거든요. 힘들어서. 그런데 지금은 이제 걷는 것도 한 30분, 40분은 충분히 걸을 수 있는 걸 보면 80까지 간 것 같아요.